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일월 십이일 수요일 퇴근길입니다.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사십팔 분을 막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유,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차가 많아요? 꽉 찼네요, 그냥 도로에. 앞에 뭐 사고가 났나? 그 의사분들이 낸 그 가처분 신청 있잖아요. 방역패스. 그게 어떻게 오늘 결과 나온다 그랬는데 제가 나올 때까지 그 소식을 못 들었거든요. 어떻게 됐나 좀 궁금하네요. 집에 가자마자 얼른 좀 알아봐야 되겠어요. 그리고 오늘 또 뭐 희한한 일이 좀, 좀 많았어요, 또. 아, 이 송영길 씨 이분이 그냥 나 왜 휠체어를 타고 다니나 그랬더니, 그래서 저거 봤더니, 알아봤더니 저 발목 인대를 좀 다쳤다고 그러네요. 뭐 어디 절에 갔다가 오다가 뭐 삐끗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인대가 터진 것 같아요. 그래서 수술한다는 거 보니까 그분이 아이고 이재명 씨가 그냥 문재인 정권에서 탄압을 엄청 받았다고 뭐 이렇게 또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야, 이분은 참 아주 그냥 기가 막힌 말들을 잘해요. 그냥 아주 아주 그냥 멋있는 말을 했어요. 아주 그냥 이재명 씨를 그냥 민주화 열사로 그냥 만들어 놓은 거죠. 그냥 탄압받았다. 억압받는 존재다. 문재인 정권하고는 틀리다. 그러니까 내가 이재명이가 바꾸는 게 정권 교체다. <laughs> 이렇게 얘기할, 주장하고 싶은 거죠. 아마 내가 보기에는 송영길 씨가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이재명이하고 얘기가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재명이는 아니다. 아이, 송영길 씨가 선을 좀 넘은 것 같다. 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렇잖아요. 자기가 맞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한, 한쪽에서 쿵 치고 짝 친 거죠. 쿵짝 쿵짝. 그래서 아이고 이낙연 씨, 장어 이낙연 씨가 또 한마디 했어요. 아이, 문재인 대통령의 공을 어? 무시해서는 안 된다.
근데 난 묻고 싶어요. 문재인이가 사, 지난 사 년 동안 국가에 뭐 기여한 게 있습니까? 난 말아먹은 게 많다고 보는데. <laughs> 보는 사람 입장에서 따라 틀리겠죠. 문재인 씨를 좋아하는 입장에 계신 분들은 아유 우리 문프가 얼마나 위대한 일을 많이 했는데 어? 중국 가가지고 어? 진핑한테 맞아가면서 이렇게 혼자 밥 먹고 이런 거 다 국가를 위해서 헌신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laughs> 뭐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 일자리 현황판 멋있게 청와대에 만들어 놓고 처음에 딱 해가지고 막 했잖아요. 근데 그거 어디 갔나 모르겠네. 중고나라에 나왔나? 아이고 참네. 별일이 다 있어요. 별일이 다 있어. 아이고. 그래가지고 지금 뭐 아주 그냥 민주당 그 저거 다음 게시판이 그냥 전쟁터가 돼가지고 난리, 난리가 났다는 거 아닙니까? 예전에도 한번 그래가지고 난리가 나가지고 그걸 폐쇄했다가 다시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오늘 또 그 말이 터져가지고 아주 지금 아주 전쟁터가 됐을 거야. 아주 그냥. 응? 이재명이 파하고 문재인, 문재인이 파하고 네가 죽이니 내가 죽이니 씨, 어? 죽고 살게 하자 이씨. 아유, 잘 굴러갑니다. 그 오늘 이쪽 저 윤석열 씨하고 저 아주 저 안철수 씨는 그냥 무난하게 선방하고 있나 봐요. 이준, 이준석이는 또 저 케이비에스 주진우 방송 나와가지고 그래도 여가부에 돼가지고 아, 뭐 타당한 후보가 타당한 말을 했다 본다. 그래가지고 똥볼은 안 쳤어요. <laughs> 어, 다행스럽게 잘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저 우리 저 심후보, 아이 저거 허경영 씨한테 밀리는 심후보가 오늘 저 제이티비씨 그 기자들하고 그 토론회 하는데 그거 나왔어요. 슬쩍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이 채널 돌려버렸어요. <laughs> 우리 저거 이쁜이 심후보 나와서 오늘 저거 채널 돌렸습니다. 에이, 화장을 그렇게 멋있게 했어. 에이, 뭐 전에 멋있게 좌파들은 뭐 말을 그냥 하면 영어를 갖다 착착 붙여요. 그래가지고 뭐, 뭐 탈원전이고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뭐 뭐라 그러더라? 그린노믹스? 아유, 그린노믹스를 해야 된다 그러나 뭐. 아이고 그래, 그린노믹스를 하든가 초록경제를 하든가.
<laughs> 잘 알아서 하시고. 그린노믹스 하려고 그러면은 상정이 아줌마 그 화장하지 말아야 돼. 화장품 쓰면 화장품 만드는데 얼마나 그게 저 전기가 들어가고, 어? 환경이 오염되는데 그냥 쌩얼로 나와. 쌩얼이 더 이쁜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laughs> 허경영이한테도 밀리는 상정이 누나. 아유, 안타깝다, 야, 씨. 존재감 없어요. 아이, 그래, 그린노믹스 그거, 그거 발표할 때, 공약 발표할 때 보니까 발표하는 데 있잖아요. 거기 기자들이 한 명도 없어요. <laughs> 얼마나 존재감이 없으면 기자들이 안 모였겠어요. 아, 나 안타깝더라고, 진짜. 나라도 가서 앉아, 앉아주고 싶어요. 아, 할 수만 있다 그러면은. 저 상정이 누나 엄청 좋아하거든요. 눈썹이 멋있잖아요. <laughs> 제 비하는 거 아닙니다. 진짜 이뻐요. 아이, 귀엽고 깡짱깡짱 뛰는 거 귀엽고 꽃 달고. 아유, 좋아요. 오늘은 다행스럽게 넘어와서 참 천만 다행입니다. 안철수 씨나 윤석열 씨나. 에휴, 고생들 하셨습니다. 안 후보, 윤 후보님.